로브로스의 핵심 철학은 우리의 로봇은 도구가 아니라 파트너라는 점입니다.
Igris는 스스로 성장하는 AI가 탑재된 인공지능 로봇이에요. 저희는 A 그리고 B, C 모델을 가지고 있는데요. igris B는 상체에 더 많은 동작들을 구현하게 하기 위한 모델이고요. 인공지능 학습을 통해서 더 자연스럽게 움직일 수 있도록 구현된 모델입니다. igris A는 저희가 처음으로 만든 prototyping입니다. 개발자들이 다 동작이 잘 구현될 수 있도록 만들어진 prototyping 위에 디자인은 casing을 씌운 그런 모델입니다. igris C는 design과 설계가 완성형으로 이루어진 경량화된 소형 휴머노이드입니다. 초기 기획에서부터 design과 개발자들이 협업을 진행을 했어요. 동작도 중요하지만 형태적인 아름다움을 추구하기 위해서 모터의 위치, 포지션, 비율 이런 것들을 초기에서부터 개발자들과 함께 디자이너들이 협업을 해서 이루어냈고요.
초기에는 제한된 자금과 인력으로 로봇 설계를 수행해야 했습니다. 다양한 설계 소프트웨어를 사용하면서 데이터 호환성 문제와 버전 관리 문제가 빈번히 발생했어요. 물리적 AI 기술 구현에 필요한 실험과 검증이 복잡하게 얽혀 있어서 이를 하나로 효율적으로 workflow를 통합하는 것이 큰 도전이었습니다.
퓨전을 통합 플랫폼으로 사용하면서 설계 시뮬레이션 제작이 하나의 흐름으로 연결되고 개발 속도와 정확성이 획기적으로 향상되었습니다.
design과 개발이 초기 기획에서부터 함께 이루어졌기 때문에 곡면형 아름다운 형태, 단단한 구조체에 적용시키는데 오토데스크사의 오토캐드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2D로 먼저 비율과 형태들을 잡아간 이후에 퓨전을 이용해서 3D 모델링으로 완성을 했습니다.
실제 동작 테스트에서 모터 토크와 관절 응답을 측정하고 퓨전 시뮬레이션 결과와 비교 검증합니다. 이를 통해 설계 단계에서 발견하기 어려운 문제를 사전에 해결하고 안정성과 정확성을 동시에 확보합니다.
특히 클라우드 기반 데이터 관리 기능은 설계 변경 사항을 팀원과 실시간 공유하고 버전 충돌이나 데이터 손실을 방지할 수 있어 연구 효율성과 설계 정확도를 동시에 확보합니다.
Generative design을 통해 관절과 링크 구조를 최적화하면서 중량 최소화와 강도 최대화를 동시에 달성했습니다. PCB 설계와 통합하여 실제 동작 환경에서 센서와 제어 시스템이 원활히 작동하도록 설계할 수 있었습니다.
기술 개발의 최종 목표는 사람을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더 창의적이고 전략적인 활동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장기적으로는 사람과 로봇이 안전하게 협력하면서 효율성과 창의성을 동시에 극대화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저희를 움직이는 열정입니다. 로브로스는 젊고 역동적인 인재들이 모여 로봇 기술의 한계를 뛰어넘고 있습니다. 단순한 기계를 넘어 사람과 함께 성장하는 로봇을 만들기 위해 끊임없이 도전하는 저희의 열정은 igris C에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